내가 딴 건 몰라도 피부와 머릿결은 좀 타고난 편이라 크게 관리를 하지 않아도 좋다는 소리를 종종 듣곤 했는데 사십 중반에 들어선 요즘은 확실히 하루하루가 다름을 느끼는 중이다.
확실히 피부가 탄력을 잃은 게 제가 한 시간 전에 안경 썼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경 자국이 안 없어지고 있어요, 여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이마에 엄청 큰 모공이 생겨 있질 않나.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피부과라는 곳에도 가보고 이마 피부를 절개하는 수술을 받았다. 자만하지 말고 미리미리 피부 관리를 좀 했었어야 했다. 나이앞에 장사 없다고 더 이상 이대로 피부를 방치할 순 없겠다 싶어 이제부터 본격 피부 홈케어를 시작하기로 한다.
뭐 하고 있어?
아, 나 피부 관리. 며칠 전부터 홈케어 시작했잖아.
피부 관리? 뭐 쓰는데?
어, 이거 주디메르에서 나온 더미셔틀 리프팅 키트인데 셀아이콘랩의 독자 기술력으로 피부 심층부까지 흡수되는 더미셔틀 리프팅 앰플이야.
그래? 그거 바르면 뭐가 좋은데?
혹시 그거 알아? 피부 노화를 판단하는 원인이 총 일곱 가지래. 피부 치밀도, 주름, 탄력, 리프팅, 밝기, 붉은기, 보습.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쥬디메르 더미 셔틀 리프팅 키트가 이 일곱 가지 노화 원인을 개선하는 임상기관 인체 적용 시험 완료로 효과도 입증되었대. 내가 피부가 건성이잖아. 어, 이거 일주일 써보니까 바르는 즉시 깊이 스며들어서 피부가 촉촉하고 쫀쫀해지고 이마에 있는 잔주름이 눈에 덜 띄고 리프팅 키트라 그런지 축축 처진 피부가 즉각적으로 당겨지고 뭐랄까 탄력이 살아나는 듯한 느낌이야. 한번 써볼래?
성분도 좋네. 히알루론산, 펩타이드, 콜라겐? 음.
그치? 보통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시술 아닌 이상 피부에 흡수되기 어렵잖아. 그런데 이 제품은 셀아이콘랩의 독자적인 더미 셔틀 기술로 좋은 성분들이 피부 심층부까지 흡수되니까 비싼 피부과 가서 주사 같은 거 맞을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홈케어로 충분할 것 같아. 그리고 이 파우더는 동결 건조시켜서 가장 신선하게 쓸 수 있게 만들었는데 진짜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지 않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이게 액체로 된 앰플이고 이게 동결 건조된 파우더야. 이 액체로 된 앰플을 파우더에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 반나절 정도 가만히 두면 파우더가 다 녹거든. 피부에 바르기 전에 잘 섞어서 발라주면 돼.
간단하지? 한번 써봐. 이제 날씨가 곧 더워지잖아. 나는 아침에는 앰플을 쓰고 나서 무거운 크림 대신 글루타티온 미스트로 마무리를 해. 요즘처럼 건조한 날씨에 회사에서도 보습을 위해서 수시로 뿌리고 있어.
어때? 피부가 확실히 탄력 있어 보이지?
쥬디메르 더미셔틀 리프팅 앰플로 피부 속을 케어하고 물광의 미백까지 가능한 글루타티온 미스트로 피부 겉케어까지 마무리하면
탱글탱글 반짝반짝.
출근 전 모닝케어 끝!